V4 재생 목록의 모든 영상에서 댓글 랜덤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12월 21일 1차, 25일에 2차를 발표를 하겠습니다. 상품은 프리미엄 쿠폰 무려 1000gem이 들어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구독자 중에서 댓글로 이메일 남겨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메일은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스팸 처리 안 당해요. 12월 12일 드디어 PC 베타 버전이 열렸습니다. 과연 어디서 다운받고 어떻게 플레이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아, 이건 이제 신규.
우선 PC 버전은 18세 버전만 되기 때문에 본인 인증이 된 18세 이상 성인분들만 가능합니다.
아, 원래 왜 이리 심해?
PC 버전의 최소 사양은 이렇습니다만 최소 이하로 플레이했던 분도 렉 없이 잘 플레이됐다고 하니 사양이 맞지 않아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이거 하고 있었나요?
최적화가 무지막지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우선 넥슨 브이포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줍니다. 주소를 모르시겠다고요? 밑에 더보기란에 주소 있으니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하셔서 들어가주세요. 더보기 누른 김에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주소도 즐겨찾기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출석 이벤트 한다고 계정 연동 하신 분들은 바로 그 계정으로 사용되시겠지만 안 했던 분들은 아마 계정 연동을 하라고 뜰 겁니다. 주의사항에 보니 본인 명의로 된 넥슨 아이디가 3개 이상이면 안 된다고 합니다. 안 쓰는 넥슨 계정을 지워달라는 건데 삭제 요청을 하면 기본 2주 정도 걸린다고 하니 좀 많이 기다리셔야 할 겁니다. 저는 구글로 브이포 했기 때문에 넥슨 연결도 구글로 했습니다. 구글로 하니 다른 절차 없이 편하게 됐네요. 솔직히 다른 계정 연결은 잘 모르겠습니다. 깡통으로 하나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계정 생성이 안 되시는 분들은 해당 가이드에서 어떤 항목에 충족 안 됐는지 잘 읽어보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로그인에 성공하시면 게임 시작 버튼만 누르면 끝납니다. 가끔 이런 창이 뜨고 나서 아무런 반응이 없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넥슨 매니저 프로그램 설치만 하면 끝나니까 수동으로 설치 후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바로 PC 버전의 V4입니다. UI 위치나 이런 거 보니 앱플레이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렉이 전혀 없는 점과 끊임없는 부드러움에 아, PC가 맞구나 느껴지실 겁니다.
아, 이건 이제 신규.
저는 완전히 새로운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버전인 줄 알았는데 이거는 기대가 제가 너무 컸나 보네요. 그냥 말 그대로 모바일 게임을 PC로 한다 정도의 느낌입니다. 설정을 가시면 이렇게 창모드부터 해상도까지 설정 가능하고요. 각종 효과들은 본인 컴퓨터 사양에 맞춰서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키 설정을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일단 프리 설정은 불가능합니다. 여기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키 설정을 누르게 되면 사이트 하나가 뜨는데 여기가 키 설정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스킬은 어차피 오토로 돌릴 건데 번호로 설정되어 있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지만 나머지 위치는 괜찮네요.
7시 새로 바뀐 보스타임부터 아르토만까지 쭉 해봤는데 정말 속이 뻥 뚫립니다. 렉 하나도 없어요.
아니요, 아우.
렉 때문에 잠깐 멈춰서 죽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와, 진짜 깔끔하다. 아, 이거 아니, 사람이.
그리고 12월 31일까지 하는 돌림판 이벤트도 있으니 빠지지 말고 꼭 참여해주세요. 하루에 3번 돌릴 수 있습니다. 무려 반지 3종 세트도 얻을 수 있으니 안하면 손해겠죠? 골드 교환하기 버튼을 눌러서 원할 때 바로바로 쿠폰으로 교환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공식 홈페이지에 보이는 이 칸을 보시면 17일 업데이트 때 성유물 쟁탈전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각 서버별로 잘 뭉쳐서 꼭 승리하셨으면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많이 바뀌어서 아직 내용을 다 정리를 못했는데 정리가 다 되는 대로 바로 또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ill my soul. I wish that you could save me from my isolation. It's way too complicated. Let's stop this conversation. Let's stop this conversation. We got no relation.
보라색이 잘 나와.
떴다.
떴다.
나와라.
떴다.
와, 등장.
우와, 간지나는 거 봐.
아, 얘가 점프해서 오는구나.
나 소환하는 거 오늘 처음 봤음.
아, 니 꺼야겠다. 닉네임 때문에 베린다.
우와, 깬지.
루스카리?
루스칼 안 보여. 근데 이게 화면 시야가 핸드폰보다는 좀 좁은 것 같다, PC가.
아, 진짜요?
더 줌 아웃이 더 안 되네.
응, 줌아웃 잘 안 되네.
와, 나 얘 이펙트 처음 봤다, 스킬 이펙트.
야, 렉 안 걸린다. 겁나 마음에 든다.
근데 이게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아니,
Stop this conversation. We got no relation.
No relation. We got no relation. No relation.
You and me, we both live life at full speed, easy to see. When we collide, no one walks away easy. I never thought you'd be the one. I never meant to take your heart. I never felt so hard. I never meant to be the one. I never thought I'd break your heart. And after the stars have crumbled to